야, 안녕하세요. 두부티비의 두부입니다. 오늘은 잼못타 일 일차, 이 일차 이렇게 한번 해서 깨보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일단 일 일차에는 요 썰을 풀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은 한번 요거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목표는 저 파란색까지입니다. 자, 일단은 첫 번째 썰은 유튜브를 하게 된 이유인데, 유튜브를 하게 된 이유가 부님이 같이 유튜브를 좀 해보자고 해갖고 제가 이제 오케이 해서 이렇게 시작하게 된 거예요. 시작한 이유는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썰은 어, 부님은 왜 이거 많이 등장 안 하는지인데, 그 이유가 이 부님이랑 이거 같은 카메라 하나로 하는 것도 아니고 저희가 아직 초등학생이다 보니까 매일 만날 수가 없어서 그래요. 그리고 이 핸드폰이 제 건데 부님은 요거 가끔씩, 진짜 가끔 한 몇 달에 한 번 정도로 만나는 거여서 많이는 나올 수 없습니다. 그 대신 부님이 나오면은 얼굴 하면서 몸으로 하는 살짝 그런 영상을 찍어볼 겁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는 이 보름월드 어떤 유튜브랑 관계가 있는지인데, 저는 보름월드님이랑 관계가 좀 있는데 동생, 아는 동생인데 이거 유튜브를 저보다 좀 더 일찍 시작해서 제가 뭔가 좀 물어보면서 화면 녹화하는 방법이랑 이런 거 여러 가지를 한번 물어봤어요. 그리고 이제 그 어떤 걸 주로 요 유튜브 콘텐츠로 할 거냐면은, 저는 일상이나 아님 이런 캐릭터? 아니 이 게임 하는 그거를 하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여자친구 있냐고 하시는 거일 수도 있는데 여자친구 있습니다. 그 분님의 남매인데 쌍둥이여서 좀 더 빨리 태어난 누나입니다. 그래서 그, 그 분님 누나분이랑 사귑니다. 사 학년 때. 자, 여기까지 썰을 풀면서 이 잼못타를 해봤습니다. 그럼 개바.